자, 그렇다면 테슬라가 급등하자 과연 외국인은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사들였는지, 이차전지를 코스피에서는 가장 많이 샀습니다. 자, 마지막 기업은요. 테슬라가 파죽지세로 상승 중입니다. 십일 일 연속 상승해서 시가총액이 다시 일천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긍정적인 뉴스를 찾아보면 지엠 포드와 충전소 사용을 합의를 했죠. 테슬라가 운영하고 있던 슈퍼차저를 지엠, 포드 차량도 사용할 수 있게 하면서 여기에서 발생하는 충전 수익을 테슬라가 가져가는 것이죠. 자, 추가적으로 정부의 충전소 보조금 수혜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뉴스에서 잘 보도가 안 되고 있는데 오월 중국 전기차 인도량 같은 경우에도 칠만 칠천육백구십오 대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백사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물론 작년에 이 코로나 봉쇄로 인해서 이 상하이 지역을 봉쇄를 했죠. 이로 인해서 기저 효과로 증가한 측면이 있어요. 자, 하지만 같은 기간 비와이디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증가에 그치면서 확실히 테슬라가 선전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시장에 던져준 것이죠. 자, 이에 따라서 테슬라가 올해 들어서만 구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의 상승은 국내 이차전지 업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가 바로 국내 이차전지 주식들을 지난주부터 본격적으로 쓸어 담고 있습니다. 물론 테슬라가 잘 나간다라고 해서 꼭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이 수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 같은 경우에는 지엠, 포드 등과 더 협력이 크기 때문이죠. 이들 업체와 제이브이를 설립을 하고 있죠. 자, 그럼에도 이 글로벌 수급 관점에서 전기차, 이차전지를 유사 섹터로, 관련 섹터로 인지하고 있어요. 글로벌 이 이차전지 전기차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보면은 뭐 테슬라 포함해서 전기차 업체, 그 다음에 뭐 리튬 광산 업체, 배터리 업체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 차원에서 이 상징적인 이 대장주인 테슬라가 오르면은 국내 이차전지에 대한 외국인의 수급도 유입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테슬라가 급등하자 과연 외국인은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사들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외국인의 순매수 상위 업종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나눠서 살펴보면요. 이차전지를 코스피에서는 가장 많이 샀습니다. 삼십육 퍼센트를 이차전지를 사들였다. 사실 근 두 달 동안 계속해서 이 반도체를 쓸어 담았었죠. 지난주만 하더라도 반도체를 가장 많이 샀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그런데 거의 한 두 달 만에 이차전지가 일 위에 올랐다라는 부분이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밖의 섹터 같은 경우에는 건설과 플랜트, 에너지, 정유와 화학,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십삼 퍼센트만 샀네요. 자, 지난번에도 건설과 플랜트, 에너지, 정유와 화학 이런 경기 민감주들을 많이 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같은 행보를 보였다. 오이시디 경기 선행 지수가 반등을 하고 부채 한도 협상이 마무리되고 경기 연착륙 기대감이 일면서 경기 민감주 쪽으로 매수세가 유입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코스닥 시장을 살펴보면은 의료기기를 가장 많이 샀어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 십이 퍼센트만 샀습니다. 이차전지 시가총액 비중이 가장 큰 것을 감안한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코스닥에서는 이차전지에 대한 소극적인 행보를 보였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이차전지를 샀다 하더라도 선택적으로 샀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코스닥에서 반도체 매수 비중이 높았습니다. 이 얘기는 세트 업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도 소부장 업체들을 많이 샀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외국인이 과연 지난주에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많이 사들였는지 외국인 순매수 상위 순위별로 대표적으로 네 개 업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요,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지난주 천팔백육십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해서 같은 기간 코스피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 분기 수주 잔고가 사백팔십조 원, 삼 분기에는 육백조 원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년 동기와 비교해서 칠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준이고요. 단순히 이 수주 잔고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에이엠피씨 효과, 첨단 제조 생산세 공제죠. 미국의 아이알에이법 시행으로 미국에서 생산시설을 보유한 업체에서 생산량을 막 늘린다라고 한다면은 이 생산량에 따라서 세 공제를 해줍니다. 일 킬로와트당 삼십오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올해 일 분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삼십이 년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일 분기에 일천억 원 규모의 이 세 공제, 이 부분을 영업이익에다 반영을 했죠. 자, 미국 환경보호청에 따르면 이천삼십이 년 전기차 전환율이 삼분의 이, 전체 자동차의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의 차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실질 캐파를 감안한다라고 한다면은 보조금 혜택이 총 거의 백조 원에 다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마어마한, 이게 또 영업이익에 애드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상당히 실적 증가가 예상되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 들어서 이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 그 다음에 이 북미 고객 대상으로 추진하는 엘에프피 배터리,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와 제이브이 설립한다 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도요타와도 이 제이브이 설립 가능성, 그리고 포드, 이거는 미국이 아니라 유럽 쪽, 즉 튀르키예에다가 포드와 합작회사를 설립한다. 이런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수주 잔고는 더 늘어날 수 있고 캐파 같은 경우에도 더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의 지분율 주가와 함께 살펴보면은 중간중간에 좀 부침은 있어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외국인의 지분율 역시 계속해서 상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업체는요, 바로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지난주 천팔십칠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해서 같은 기간 코스피 삼 위에 올랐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시가총액이 육조 원 정도, 사실 좀 중형주거든요. 자, 근데 이런 주식을 코스피에서 세 번째로 많이 샀다. 네, 상당히 많이 샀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재밌는 게 대부분의 이 소재 업체들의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한 사월 달까지는 괜찮았다가 사월 달 이후에 이차전지 주식이 단기 급락했었죠. 자, 그때 외국인 투자자가 상당히 많이 팔아치웠습니다. 근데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오월 초까지는 전혀 뭐 외국인 투자자 지분율에 특이한 사항이 발견되지 않다가 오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외국인이 쓸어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이게 다 외국인이 끌어올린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 양극재 업체 중에서 약간 좀 후발주자에 해당이 됩니다. 엠엘씨씨에 들어가는 기능성 필름, 토너 이런 것들도 만들고요. 양극재도 생산하긴 하는데 현재 양극재 생산 비중은 칠십사 퍼센트 정도 돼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중심으로 납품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에스케이온과도 거래를 확대할 가능성이 있고요. 자, 가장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성장률은 가장 가파릅니다. 현재 양극재 생산 캐파가 이만 톤 정도인데 이천이십사 년엔 삼만 톤, 이천이십오 년엔 육만 오천 톤, 이천이십육 년엔 십만 톤 정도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목표를 잡아놨고요. 장기적으로는 거의 십오만 톤에서 이십만 톤까지 증설을 할 계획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성장률이 양극재 업체 중에서 가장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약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직 계열화 역시 시동을 걸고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의 자회사 에스티엠으로부터 이천이십 년 전구체 생산 설비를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환경 관련해서 허가도 받고 생산 수율도 작고 하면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가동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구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요, 바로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지난주 팔백십칠억 원어치를 순매수했고요. 같은 기간 코스피 오 위에 해당이 됩니다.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올 들어서 가장 의미 있는 규모의 공급 계약을 무려 두 건이나 따냈죠. 일 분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사십조 원 규모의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으며 지난 사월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삼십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누적 수주가 구십삼조 원이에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이 향후 십 년 동안 목표로 한 그 수주 금액의 벌써 오십오 퍼센트를 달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이 양극재 업체 중에서 특징적인 것이 음극재 사업도 하고 있죠. 근데 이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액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로 탈중국 움직임이 커지면서 음극재 역시 발빠르게 대체가 되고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현재 valuation은 가장 높은 상황이에요. 피이알이라든지 이브이 에비타라든지 가장 양극재 업체 중에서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도 양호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낙수 효과가 기대가 되는데 앞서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테슬라, 뭐 현대기아차, 도요타, 포드 이런 기업들과 제이브이라든지 아니면은 공급 계약 이런 것들이 가시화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수주를 더 받을 수도 있겠죠. 자, 외국인 지분율 살펴보면 사월 달까지는 전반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었지만은 이차 전지가 조정을 받으면서 확 줄였죠. 자, 그러다가 유월 초부터는 다시금 슬금슬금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대부분의 양극재 업체들, 소재 업체들의 지분율이 이러한 상황인데, 자, 앞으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업은요, 엘지화학입니다. 지난주 외국인 투자자가 오백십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육 위에 해당이 되고요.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화학사업, 그 다음에 양극재 사업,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죠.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양극재 생산 목표치가 이천이십칠 년 기준 삼십사만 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에 사십칠만 톤으로 상향 조정했어요. 하지만 이것도 약간 보수적이다라는 의견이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상향 조정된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value chain 완성을 위해서 현재 노력하고 있는데요. 미국 광산업체 피드몬트 리튬과 이십만 톤 규모 리튬 정광 계약을 체결을 했고 텐치 리튬 지분을 취득을 했습니다. 텐치 리튬이 글로벌 리튬 생산 일 위입니다. 그리고 중국 화유 코발트와 새만금에 현재 연산 십만 톤 규모의 전구체 공장을 증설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양극재 value chain, 양극재 수직 계열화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양극재뿐만 아니라 나머지 핵심 사 대 소재 포트폴리오도 잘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박 같은 경우에는 일본 니폰 덴카이와 협력을 하고 있고요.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토레이와 제이브이를 설립했고, 퓨어실리콘과 음극재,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같은 경우에는 고려 아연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런 포트폴리오로 승부를 보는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잘 되면은 가장 많이 수혜를 볼 기업이 엘지화학이겠죠. 향후에는 엘지화학이 뭔가 valuation re-rating을 받기 위해서는 엘지화학 말고도 다른 업체들 여기로부터 수주를 받아야 되는데, 자, 그게 언제인지 잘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테슬라가 오르면서 외국인이 어떤 이차전지 주식을 많이 사들였느냐 봤더니 전반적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 value chain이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테슬라와 좀 거래를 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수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의미 있는 것은 드디어 외국인이 사월부터 계속해서 이차전지 지분을 줄이다가 유월 들어서 늘리는 쪽으로 전향을 했단 말이죠. 이러한 흐름이 앞으로 지속이 될 수 있는지 잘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